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박수하시면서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가 우리 사절 옛선지자 옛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 구원으로 인도하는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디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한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구원의 문 열렸으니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구원으로 인도하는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삶 되기 원합니다. 세상이 넓은 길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좁은 길 향할 수 있는 담대함을 부어 주시옵소서. 모두가 찾지 않는 길이지만, 쉽지 않은 삶이지만 그 길이 생명임을 고백합니다. 그 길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길임을 고백합니다. 이 새벽 우리의 영을 깨워주셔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를 따라갈 수 있는 확신과 결단을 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통해 인도함 받기를 원합니다. 동행하기 원합니다. 성령님 충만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장 축복받은 사람은 누굴까요? 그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에덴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에덴 동산에 있을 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까지는 최고로 축복의 사람이지요. 근데 가장 저주받은 사람은 또 누굴까요? 그 사람들은 에덴을 잃어버리고 멸망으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과의 교통이 단절된 거지요. 오늘 가장 축복받은 사람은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에덴을 회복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은 우리는 에덴을 잃어버렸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에덴을 회복한 사람이 된 겁니다. 속량했다 이 말은 헬라어로 엑사고라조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예가 지금 노예로 팔려갑니다. 최고로 불행한 거지요. 그의 미래는 노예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암울한 거예요. 속량하다는 말은 팔린 노예를 다시 돈을 주고 원위치로 되돌려 놓는 걸 말하는 거예요. 노예 되기 전의 상태로 되돌려 놓은 상태를 엑사고라조 이렇게 해서 속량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로 적용하면 뭘까요? 모든 인간들은 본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행복하고 지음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후에 에덴 동산에서 최고로 행복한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근데 그 아담과 멸망의 길로 가게 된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 멸망의 길을 출발하게 되는데, 이것처럼 미래가 없고 이것처럼 불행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거를 다시 값을 치르고 되돌려 놓은 사건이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음이라. 이것이 신명기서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신명기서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다. 실은 우리가 다 나무에 달려서 저주를 받아야 될 사람들인데, 이 노예로 팔려가고 죄악으로 멸망의 길로 가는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이 저주의 지금 길을 가고 있는데 그 사람들을 속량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기 위해서 대신 십자가의 이 벌을 받는, 이게 바로 십자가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실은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되는데 대신 우리를 대신해서 저주 받으면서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받으신 거지요. 그래서 우리를 멸망의 길에서 되돌려서 원상복귀 시켜놓는 겁니다. 이 원상복귀가 뭐냐? 영생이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의 낙원의 삶, 영생의 삶, 이걸 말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묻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시고 예수를 믿으시면 낙원처럼 행복하십니까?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날 교회의 문제점이 뭐냐면, 구원받았다고 말은 하는데, 내 예수님으로부터 속량받았다고 말은 하는데 늘 죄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 죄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과 단절된 걸 죄라고 하거든요. 내가 어떤 조그만 거 잘못한 거 뭐 이런 걸 죄라고 할 수 있지만 이런 건 죄의 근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과 단절된 삶을 죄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의 단절을 끊, 단절된 삶을 끊어버리고 회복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잃어버린 에덴을 회복했다고 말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은 에덴의 행복을 누리고 있느냐는 거예요. 이거 이제 제일 중요한 겁니다. 기독교가 이걸 지금 잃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 말도 하고 성령의 은사도 말은 하고 방언도 하고 또 은사의 가지가지 여러 가지도 다 자랑도 하고 다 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 심령 속의 기쁨을 상실해버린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믿음의 근본으로 들어가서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 것이 어떻습니까? 은사를 받기 위해서 교회 다녔습니까? 아니면 방언을 하기 위해서 다녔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새벽 기도하려고 다녔습니까? 뭐 하려고 다니셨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이게 교회 다니는 일 번입니다. 관계 회복된 사람들이 그 관계 회복된 사람들끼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다니는 것이 교회인 거예요. 근데 이 관계 회복이 되면 성령이 나와 함께 늘 동행을 해야 돼요. 성령이 하나님이시거든요. 옛날에는 하나님이 에덴에 찾아가셨지만 지금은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 하나님의 영이 나하고 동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땅을 살고 있지만 내 마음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기쁨과 감사와 즐거움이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약으로 들어가 보면 이스라엘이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인간적으로야 살기 좋은 나라가 애굽입니다. 그 당시에는 최고의 선진국이니까. 그런데 그걸 탈출한 거예요. 그래서 광야의 길을 갑니다. 모든 인간들이 볼 때는 살기 좋은 땅을 걸어가고 있어요. 힘든 땅을 걸어가고 있어요. 힘든 땅을 걸어가고 있어요. 외부에서 볼 때는 정말 힘든 땅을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막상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은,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동행하는 이스라엘이에요. 세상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을 따라갔더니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늘 인도하시고 교제하시고 동행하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제사부터 출발을 해요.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한가운데 임재하는 것이 성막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가는데 아침에 뭐가 내려 있어요? 만나가 내려 있어요. 외부에서 볼 때는 저것들 뭐 먹고 사나? 이럴 것 같지만 만나가 늘 준비되어 있고, 광야를 가로질러 가니까 아니 저것들 뭐 마시고 사나? 그런데 하나님께서 생수를 또 제공하셔요. 반석에서 물이 솟게 하시고 물을 제공하셨어요. 또 외부에서 볼 때는 저것들 더운 모래땅에서 뭐 하고 있는 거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낮에 구름이 쫙 덮여서 시원해요. 밤에는 저것들 추운 광야에서 뭐 하는 거야? 근데 밤에는 불이 쭉 덮어가지고 아주 따뜻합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이 이런 거라는 거예요. 세상이 보는 눈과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는 나를 어떻게 평가하든 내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으면 행복이 깃들고 찬양과 감사가 넘쳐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속량받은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다시 에덴을 회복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말을 해요. 근데 그 스스로의 말하는 이 속량받은 이것을 뭘로 보여줄 것이냐?
내 마음속에 흐르는 감사와 기쁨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감격이라는 거지요. 이게 교회를 다니는 핵심입니다. 거기다가 은사도 필요한 것이고, 여러분 방언도 필요한 것이고, 찬양도 필요한 것이고, 예배도 필요한 거예요. 이 근본을 잃어버렸는데 다른 걸로 자꾸 반복을 하면서 나는 이걸 하기 때문에 구원받았어, 이거 하기 때문에 구원받았어, 이렇게 말하는 게 현대 많은 기독인들의 잘못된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속량받고 다시 죄의 종에서 자유인이 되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된 자유인이에요. 그 안에서 기쁨과 감사와 평강이 넘쳐 흐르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저주 아래 있는 자가 아니에요. 이 저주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다 감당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 흐르게 돼 있습니다. 이걸 회복하는 사람이 올바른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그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교회가 천국이 돼야 됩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천국을 이룬 사람들, 아담과 하와가 본래 마귀의 종으로부터 벗어나기, 마귀의 종이 되기 전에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할 때는 아담과 하와의 관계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 정도로 둘의 관계가 좋습니다. 근데 마귀가 딱 들어온 순간부터 하나님 당신이 만든 저 여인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겁니다. 서로를 책임 떠넘기기에 바쁘고 비판하기에 바빴어요. 오늘날 교회가 진짜 예수 안에서 속량을 받고 자유함을 누리고 기쁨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다면 또 우리의 관계도 서로의 관계가 아담과 하와가 살아간 것처럼 그 관계로 돌아서야 됩니다. 이게 교회에 모이는 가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그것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기독인이 가는 곳마다 바뀜이 있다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담과 하와가 죄의 종이 아니라 은혜 가운데 살 때에 그 모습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행위를 말하는 거예요. 행위 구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말하는 거예요. 그 삶이 진짜 속량받은 사람의 삶으로 지금 표현되고 있는 거냐.
그 증거가 있는 거냐 지금. 우리의 삶이 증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속량을 받은 자유인이다. 그 안에서 기쁨과 감격이 넘쳐야 된다. 이게 안 되면 다시 기초로 돌아가서 내 고백, 나 죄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멸망의 길을 가고 있었는데 우리 다 고백했잖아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그 고백이 진짜 진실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냐? 이걸 물으셔야 돼요. 가정이 지금 문제가 있다, 심각하다. 이러면 이거부터 물으셔야 됩니다. 우리 가정이 진짜 예수님 믿고 있는 거야? 우리가 진짜 이 고백처럼 예수님이 주인 되고 있는 거냐? 이걸 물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옛날 옛날에 나 한 번 고백했어. 지금 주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나는 옛날에 한 번 고백한 걸로 영원히 나는 구원이야. 그게 아니고, 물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했으면 구원의 길을 가고 있지만 진짜 그 고백이 현실이 되고 있느냐를 늘 항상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도 예수 안에서 속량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여러분 마음 가운데 기쁨과 자유가 있고 감사가 있고 세상이 알지 못하는 큰 행복, 성령과 동행하는 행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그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교회가 그렇게 돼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보여주는 이 땅에서의 낙원입니다. 성령이 있는 곳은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 신앙의 본질을 우리가 잡고 그 다음에 신앙의 여러 가지 행위도 따라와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본질을 먼저 회복하라. 오늘도 여러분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낙원의 길을 걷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은혜 가운데서 하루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주의 백성으로 오늘도 기쁨과 감사와 세상에 줄 수 없는 큰 행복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광야를 간다 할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우리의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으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축복의 삶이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흑암의 권세가 감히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늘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저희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일천 번째 올렸습니다. 하나님, 귀한 예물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간구하는 그 마음들을 연락하셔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이들에게도 응답과 약속을 주시고 늘 감사만이 끊이지 않는 간증의 입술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믿음 안에서 낙원을 소유하고 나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이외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